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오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날씨는 어제 아주 쌀쌀해졌어요. 아, 지금은 아직도 어, 이태원의 참사 사건에 아직까지 국민들 마음에 에, 아직도 그 어, 슬픔과 그 어이없는 사건에 대해서 어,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럴 수가 있을까? 어떻게? 어, 그렇게 돼서 지금 현재 우리 국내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어, 한두 명을 제외하고는 어, 가족 그 돌아가신 분들 에, 가족 장례를 치렀다 이렇게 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는 가운데서 윤 대통령은 어, 그 합동 분향소를 조문을 닷새째 에, 가서 애도의 표시를 했다. 닷새째. 난 세계의 이런 대통령, 대, 세계의 이런 지도자는 처음 봤어요. 참 정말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가 대통령 참 잘 선출했습니다. 아, 이렇게 조문을 한다는 것은 어, 인간 존엄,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 그, 그렇게 생기는 거 아닙니까? 뭐, 뭐 정치꾼들은 정치적으로 뭐, 뭐 그렇게 한다 볼 수 있지만 우리는 순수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보, 뭐, 보고 싶습니다. 그 닷새째 계속 지금 현재 그 분향소를 찾아서 조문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어, 얼마나 아, 마음을 어, 그, 예, 그, 아, 졸이면서 그 가족의 슬픔을 같이 나누고자 하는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닷새째 에, 조문을 했다. 참 대단한 에, 대통령이에요. 우리는 아, 이런 대통령을 모시고 있다는 것이 우리 역사적으로 어, 참 처음 보는 거예요. 처음 보는 거예요. 다섯 대 분향소 찾아서 조문했다는 거예요. 아, 정말 우리는 대통령 한 분은 어, 참 어, 보기 드물게 좋은 분, 훌륭한 분을 에, 선출했다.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
참. 윤석열 대통령은 사 일 이태원 참사 후 닷새째 합동분향소를 찾아 조문했다. 윤 대통령은 국가 애도 기간인 오 일까지 조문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내비친 상태다. 아, 아, 오 일까지 조문을 이어가겠다. 윤 대통령은 이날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께 서울광장에 마련된 합동분향소를 찾았다. 조문에는 김대기 비서, 비서실장, 이관섭 국정기획수석, 김일범 의전비서관 등 대통령실 참모진만 함께했다. 커지는 경질 목소리에도 조문 동행으로 논란까지 빚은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이날 오전 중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 참석으로 동행하지 않았다. 앞서 대통령실은 이 장관의 동행에 대해 재난대응 주무부처 장관으로서 조문에 동행하는 것일 뿐 다른 의미는 없다는 입장을 내놨다. 사실 그 행정안전부 장관은 주무부처긴 하지만요. 이따 또 따로 또 말씀드리겠지만요. 이, 이 행정안전부 장관 이전에 일차적인 책임은요, 용산구청장과 용산경찰서장입니다. 요즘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지방자치단체가 지방자치한, 지방자치하는 시대 아닙니까? 다 자치단체를 선출하잖아요. 자치단체라는 게 뭡니까? 그 자치단체의 그 기관장은 아, 행정적으로는 구청장이고, 뭐 지방에는 뭐, 어, 뭐 작은 뭐, 뭐 시장이나 뭐 군수들 있죠. 그런데 지금 구청장과 아, 경찰서장에 대해서는 아, 야권에서 거기에 대해서 아, 지적을 하지 않아요. 뭐 경찰서장이 문통이 임명했다고 그래서 그래서 야권이 그 일을 아마 덮어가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우리 국민들은 다 압니다.
경찰서장이 늦게 대응하고 또 늦게 보고하고 한 것은 에, 보통 요, 요 시대에 서장으로 어, 근무하면서 해야 될 그 매뉴얼을 저버린 겁니다. 그래서 경찰서장이 또는 구청에서 경찰에 대해 협조를 요구해서 그렇게 주무 그 주체가 없는 자연적인 그런 축제에 그렇게 모이는 것은 에, 전문 행정기관 그 자치단체에서 예측을 해서 거기에 대한 대비를 했어야 됩니다. 음, 특히 주체가 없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모이는 곳에는 오히려 더 신경을 쓰고 또 직접 나가서 진두지휘를 해야 됩니다. 아, 그거이 보통 우리네 그 행정을 해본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했습니다. 예, 그, 그것이 아주 기본적이거든요. 기본적인 그 행정 조직의 일인데 말이죠. 아, 지금 그 자꾸 엉뚱한 데만 얘기하는 거는 그건 정치인들이 정치적으로 하는 겁니다. 뭐 언론도 거기에 다 놀아나고 말이죠. 윤 대통령은 헌화화, 헌화와 분향 후 십 초가량 묵념했다. 장내 단상에 놓인 사망자들의 사진과 편지 등도 살펴봤다. 윤 대통령은 이전과 같이 별도의 조문록을 작성하지 않고 용산 청사로 이동했다. 윤 대통령은 이날 대통령실에서 프랑크 발터 슈타인마이어 독일 대통령과 한독 정상회담을 갖는다. 아, 참 음, 대통령은 어, 정말 어, 그 희생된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마음 아파하고 또 그 가족들을 음, 가족들의 슬픔을 위로하기 위해서 어, 대통령이 몸소 이렇게 에, 조문을 하고 이렇게 닷새째 이렇게 조문을 했다는 것은 참으로 어, 보기 드문 어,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어, 이렇게 또 어루만져주는 우리 대통령이었다. 그래서 대통령은 참 우리가 선출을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러는 가운데서 어, 홍준표 대구시장이 또, 어, 에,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썼어요. 수습 후 책임 묻는 건 국민 공분에 불 지르는 것, 이렇게 썼는데요. 에, 홍준표, 어, 대구시장이 지금 대구에 그 마련된 그 분향소에 가서, 어, 지금 헌화를 이렇게 하고 있는 홍준표 대구시장입니다. 뭐 저는 홍준표 대구시장을 전에 음, 그 새누리당인가요? 그때 있을 적에 어, 가서 뵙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 참, 음, 입 바른 소리도 잘하고 또 보수주의자고 또 에, 우, 우편에서는 아, 참 존경받아야 될 분입니다. 지난번에 대통령 선거 때, 대통령 경선 때 너무 쓴소리를 하고 뭐고 해서 그 당원들한테 좀 지탄도 받았는데요. 원래 홍준표 시장이 가지고 있는, 어, 그 이념은 자유민주주의의 보수입니다. 그래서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홍준표, 어, 대구시장은 그쪽에 중앙당에 있으면서 그쪽에 가담하지 않은 분으로, 어, 이렇게 지금 남아져, 남겨져 있습니다. 국민의힘 상임고문인 홍준표 대구시장은 사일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수습 후 정치 책임을 묻겠다는 것은 국민적 공분에 불을 지르는 어리석은 판단이라고 지적했다. 홍 시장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주체자가 없는 행사 운운은 질서 유지 최종 책임이 경찰과 자치단체에 있다는 것을 망각한 어처구니 없는 주장이라며 조속히 수사해서 지위 고하 가리지 말고 엄단해서 국민적 공분을 가라앉혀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바로 이분이 이게 이제 행정을 이렇게 하시니까 잘 아시는 거예요. 그 지금 현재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그 주체적 없는 행사 그런 거는 그 아까 저도 말씀드렸지만 지방자치제를 하는 시대에서는요, 자치단체장하고 그다음에 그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서장이 일 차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거를 다른 쪽으로 자꾸 주장하고 자꾸 다른 쪽으로 이렇게, 어, 화살을 끌고 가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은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본인들이 자치단체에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경찰서장이, 어, 자기들이 우선 책임의식을 느끼고 자기들이 나서야 됩니다. 그거는 뭘, 일반 국민들은 모르겠습니다. 행정을 해본 사람들이 볼 때는요, 그건 아주 어, 기본입니다. 홍 시장은 이태원 참사에 대한 형사 책임의 본질은 부작위에 의한 직무유기죄가 중점이 될 것이고 질서유지 책임이 있는 자치단체, 경찰이 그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인다. 정치 책임도 비켜나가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다. 이어 수습 후 정치 책임을 묻겠다는 것은 국민적 공분에 불을 지르는 것, 어리석은 판단이라며 사법 책임은 행위 책임이고 정치 책임은 결과 책임이기 때문이다. 강을 건널 때 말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은 패장에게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덧붙였다. 홍 시장은 야당과 국민들의 비난 대상이 된 인사들은 조속히 정리해야 국회 대책이 가능할 것이라며 벌써 야당은 국정조사를 들고 나왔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우리의 국정조사는 늘 정치 공방으로 끝나고 진상을 밝히는 데 부족하지만 정권을 공격하는 수단으로는 야당의 최상의 무기라고 했다. 뭐 우리나라 민주당 야당은요, 자기들 정치 저기 저 겨, 나라를 경영해봤잖아요. 자기들 경영할 때 문통정부 때는 뭐가 그렇게 아주 빛나게 잘했습니까? 야당은 그냥 정치적인 문제로만 삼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자기들이 좋지 않게 보는 사람, 밉게 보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냥 계속 프레임을 씌워서 그냥 공격을 합니다. 그건 국가 발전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지금 이태원은, 이태원 사건은 어, 행정, 이 지역관의, 관, 지역관의 책임이 있다면 경찰서장하고 구청장입니다. 구청장과 경찰장이 미리 대, 대, 거기에 대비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자격이 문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경찰서장이 자꾸 오리발 내고 피할 것이 아니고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을 해야 됩니다.
경찰서장이 여섯 시 십오 분에 그 일일이 그 신고 들어왔을 적에 그쪽에 어, 경찰들을 그쪽에 아, 파견하거나 어, 또는 거기서 질서유지를 보내거나 본인이 직접 나가서 진두지휘하게 되면요, 아, 그러면 그 상황이 영 달라집니다. 그것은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 모르는 국민들 가지고 정치적으로 자꾸 딴 데로 지금 화살을 돌리는 건데요. 그거는 국가와 이, 이 돌아가신 분들에게 이것을 어, 투명하게 잘 밝히는 그런 역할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홍준표 시장이 말하는 것이 옳다, 그렇게 동의를 합니다. 홍 시장은 솔직하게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초기에 머뭇거리지 말고 담대하게 잘 처, 대처하기 바란다. 안팎으로 날라, 아, 혼란한 나라가 걱정이다라고 말했다. 어, 지금 현재 홍준표 시장이는 아주 바르게 지적한 겁니다. 이거는 어, 지금 현재 물론 그쪽에 에, 주체 없는 그런 행사하는 거에 대해서 그 지역에 있는 상권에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상인연합회라든지 뭐 이런 데서 어, 어떤 그 대책을, 대책이 없었던 것은 문제가 있지만요. 또 지금 현재 거기에 그 축제에 모여드는 젊은이들은 이런 사건이 일어나리라고 생각하고 모여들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미리 그 예측을 해서 자치단체에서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해는 것이 그게 자치단체단의 그게 의무고, 어, 그게 그 자치단체의 그 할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볼 때는 구태여 꼭 그 이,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참사 사건에 대해서 잘잘못 따진다고 한다면 경찰서장의 미온적 대처, 그리고 그 구청, 지방 기초자치단체장의 대책 없는 그런 행정 업무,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아침 방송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닷새째 합동분향소를 찾아서 어, 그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어, 조의를 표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어, 우리 국민들이 볼 때는 아, 정말 국민을 존중하고 국민의 생명을 아끼고 또 이 나라의 어려운 점을 몸소 어, 본인도 거기에 대해서 같이 동참하고자 하는 그 대통령의 어, 그 넉넉한 그 마음, 그리고 어, 순수한 그 마음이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서 아주 어, 감사히 생각하고, 우리나라가 아, 그래도 복이 있어서 좌파 정부를 밀어내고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선출한 것은 정말 다행이었다. 잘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홍준표 어, 대구시장이 이, 이 문제를 아주 예리하게 짚었습니다. 제 생각하고 똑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를 하는 시대 한국에서는 그 자치단체에서 일차적인, 일차적인 책임이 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본인들이 피하려고 하지 말고, 이런 쪽에는 어, 도의적으로 본다든지 뭐 법적으로 떠나기 전에 어, 그 의무사항, 그 거기에 대해서 본인들이 그것을 느끼고, 우리가 아, 책임이 많습니다. 우리가 책임이 있었습니다. 너무 미온적 대처를 했습니다. 발빠르게 대처를 못했습니다. 예측을 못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과를 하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자리를 내놓거나 법적인 처벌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본인들이 나서는 것이, 그것이 자치단체에 있는 구청장과 경찰서장의 인간미가 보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주말인데요. 여러분들 음, 아직도 이태원 그 참사 사건에 대해서 어리벙벙하고 어, 어이가 없으실 텐데요. 그래도 어, 다시는 이런 음, 참사 사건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나지 않기를 대비하고 준비하고 그렇게 바라면서 주말을 여러분들 보람있게 여러분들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어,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